역사적인 한국 주화 두 개에 4020만원에 쓰는 것을 상상할 수 있나요? 음? 최근에 홍콩 헤리티지 옥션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6월 27일에 거의 완벽한 두 주화가 헤리티지 경매에서 총 34,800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두 주화는 그냥 일반 동전 아니고 시주화라고 합니다. 시주화가 뭔지 모르면 제가 빨리빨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상평통보는 조선에서 수백 년 동안 아주 잘 통용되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조선의 화폐를 현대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. 조선 현대적인 새로운 주화를 위해 여러 스타일의 시험 주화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 주화를 주조되었습니다. 이와 같은 시험 주화는 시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주조 매수가 정말 정말 낮고 아주 희귀하고 세계에서 몇 개밖에 없어요. 아무튼 조선의 현대화 시주화가 1882년부터 나오는데 1885년부터 조선은 근대 화폐 조제를 위한 소전과 각인을 독일에서 제조 수입하여 정말 정말 예쁜 시주화를 만들었습니다. 이 기기를 통해 가장 먼저로 만든 주화는 을유 시주화인데 곧 이어 총 15종이 시험 주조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시주화는 한국의 최초의 기계로 만든 주화들 중에 하나입니다. 인양 시주화는 PCGS와 NGC사의 기록에 따르면 세계에서 12매밖에 없고 온양 시주화에서는 15매밖에 없다고 합니다. 우리는 공식적으로 이 시주화를 몇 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기록 외에서는 더 이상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최근에 헤리티지 경매에서 인양 주화의 비딩은 약 460만원으로 시작되었고 총 1,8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온양은 700만원으로 시작되었는데 총 2,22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주화를 얘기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여러분들이 더 좋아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